치매는 단순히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뇌 기능 손상으로 인해 기억력, 인지 능력이 지속적으로 저하되는 질병입니다. 약물 치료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, 특히 식습관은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여러 연구와 전문가들은 특정 성분이 풍부한 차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뇌 건강에 활력을 불어넣는 차. 녹차, 홍차, 우롱차 이 차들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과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뇌세포의 산화적 손상을 막고 인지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실제로 매일 꾸준히 차를 마시는 것이 치매 발병 위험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녹차의 테아닌 성분은 스트레스 완화와 함께 기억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오미자차. 오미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쉬잔드린과 고미신을 함유하고 있어 스트레스 저항력을 높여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구기자차. 예로부터 불로장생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구기자는 치매 초기 증상인 우울증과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검은콩차. 검은콩의 포스파티딜세린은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하고 이소플라본은 기억력 향상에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차는 뇌 건강을 위한 보조적인 역할일 뿐 치매 예방의 핵심은 균형 잡힌 식습관, 규칙적인 운동, 활발한 사회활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. 이 정보가 건강한 뇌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치매는 단순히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뇌 기능 손상으로 인해 기억력, 인지 능력이 지속적으로 저하되는 질병입니다. 약물 치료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, 특히 식습관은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여러 연구와 전문가들은 특정 성분이 풍부한 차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